기적을 체험하며 믿음 생활하지 못하는 것은 욕심으로 행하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야고보서 일 장 십사, 십팔 절에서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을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하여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여 사망을 낳으리라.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온갖 좋은 은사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이 아버지께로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를 뜻에 따라 진리의 말씀 우리를 낳으셨니라 말씀하십니다. 크리스천들이 기적을 체험하면서 믿음 생활을 못하는 건 욕심으로 행하기 때문입니다. 욕심은 인간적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난 것을 적극적으로 훼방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믿음이 욕심이 아닌가 분별하기 원하십니다. 많은 목회자와 성도들이 믿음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욕심인 경우가 많습니다. 욕심으로 개척교회를 하려고 합니다. 욕심으로 귀신을 쫓게 하려고 합니다. 욕심으로 내적 치유를 받으려고 합니다. 욕심으로 질병을 치유받으려고 합니다. 욕심으로 환경의 문제를 해결받으려고 합니다. 욕심으로 능력을 받으려고 합니다. 우리의 목회자와 성도들은 자신이 추구하고 있는 영적인 활동이 믿음인가 욕심인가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건 성령으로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시고 구속하신 주님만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말씀 듣는 가운데 기적이 나타날 것입니다. 놀부는 욕심의 대명사입니다. 그러나 흥부도 욕심 부릴 기회가 없었을 뿐 욕심을 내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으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욕심으로 사는 사람이 많습니까? 아니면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 많습니까? 문제는 신자들이 욕심을 감춰놓고 믿음 있는 것처럼 사는 사람이 많다는 겁니다. 믿음과 욕심을 구분하지 못하고 열심있게 믿음 생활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믿음에 대한 기대가 없는 사람은 결코 듣고 싶은 말씀이 없기 때문에 말씀을 듣고 싶지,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졸아요. 교회 와서도. 바꾸어 말하면 말씀을 못 듣는 사람은 욕심이 가득한 사람입니다. 오늘 왜 욕심을 버리고 믿음으로 살아야지 발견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욕심으로 믿음 생활하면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교회들이 샤머니즘의 신앙의 잔재가 교회에 많이 섞여 있습니다. 인정해야 돼요. 그래서 세상에서 하는 식으로 욕심을 가지고 믿음 생활하면서 믿음이 있는 것을 인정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욕심을 가지고 교회에 다니면서 실상은 믿음으로 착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의 신앙 상태는 성령으로 세례받고 성경 열어준 눈만으로 깨달을 수가 있어요. 욕심으로 믿음 생활하면 신앙의 발전이 없습니다. 욕심이 있다면 죄를 낳게 되고 탐심은 우상숭배가 되기 때문에 욕심은 버려야 됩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아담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도 안 일어나요. 자신의 욕구를 채우려고 거짓말하는 사람은 마귀의 영으로 충만한 사람입니다. 마귀는 에덴동산에서 선악과를 먹어도 안 죽고 내가 하나님같이 된다고 아담과 하와를 거짓말하고 속였습니다. 마귀 유혹을 받고 보니 선악과가 믿음직스럽고 먹음직스럽고 보암직스럽고 지혜롭게 탐스럽게 보였습니다. 마귀의 말을 들을 때 욕심이 생긴 것입니다. 욕심은 판단을 흐리게 만듭니다. 욕심은 죄의 뿌리입니다. 욕심 있는 사람은 반드시 죄를 짓게 됩니다.
욕심은 마귀의 발언하는 것이기 때문에 마귀는 자신을 보지 못하게 합니다. 다른 사람만 보고 판단하게 하는 악한 것이 마귀입니다. 욕심은 하나님 없이 내가 스스로 채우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우리 안에 담으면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것이 우리 다 모든 것 우리 것이에요. 사람은 하나님을 채워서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하면 나머지는 다 채워지는 존재입니다. 하나님만 계시면 된다. 하나님만 나의 주인 된다. 그래서 아다, 아브라함이 조카 롯하고 헤어질 때 네가 동으로 가라, 난 서로 간다. 네가 북으로 가라, 난 남으로 간다. 네가 좋은데 선택해 가라. 그러니까 롯은 소돔과 고모라 땅이니까 에덴 동산도 가고 애굽도 같으니까 너무너무 좋아요. 물도 풍성하고 아주 좋으니까 그걸 선택해 갔어요. 근데 아브라함 뭔지 알아요? 나는 그런 좋은 데보다도 하나님만 나의 주인이 되시고 하나님만 나의 소원이 되시고 하나님이 나의 행위 모든 것의 주인이 되시면 된다. 하나님만 계시면 된다. 그러고 보냈어요. 보내고 다니니까 하나님이 딱 나타나잖아요. 아브라함과 동서남북가 보이는 거 다 준다 그러잖아요. 이게 여러분 하나님만 여러분의 주인 계시면 다 됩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있는 자예요. 무슨 사람에게 돈 받으라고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착각하지 마요. 뭐 하나님 위해서 일한다 하지 말아요. 착각하지 마세요. 무슨 하나님이 일을 해. 하나님, 하나님은 스스로 있는 자인데 자꾸 자꾸 하나님만 있으면 돼요. 하나님께서 왜 하나님만 있으면 되는지요? 문제가 있을 때마다 뭐, 뭘 해야 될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기발한 오타원의 초단직 지혜를 주셔가지고 순종하니까 역사가 일어나가지고 거부가 되는 거야. 아브라함 거부가 됐잖아요. 우리 욕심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욕심은 하나님 없이 자신 힘으로 지혜로 땅의 소유로 나를 채우라는 것입니다. 욕심 문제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욕심을 가지는 순간 하나님과 영적으로 단절되기 때문입니다. 아담과 하와 욕심으로 말미암아 죄를 범했고 에덴에서 쫓겨나 하나님의 모든 축복에서 끊어졌습니다. 목회자도 욕심으로 목회할 수 있습니다. 순전한 속에서 보이는 것만 추구하도록 설교합니다. 보이는 거. 교회 성장에만 목적을 두고 설, 설교합니다. 교회 보이는 교회 성도들 교회 말고 성도들이 한 사람 한 사람 한 나라 만드는 데는 신경 안 쓰고 보이는 교회만 성장하도록 설교를 합니다. 목회자가 욕심을 버리지 못하면 강단에서 설교를 하는데 하나님과 관계가 우스갯소리와 세상 소리, 교회를 성장시키는 부흥시키는 그런 현혹시키는 소리를 할 수 있습니다. 교회 부흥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면 착각이에요. 교회는 하나님의 성도들이 와가지고 한 사람한테 한 나라 되는 게 교회입니다. 그걸 목적으로 해가지고 교회 부흥이 되게 돼 있어요. 자동으로. 한 사람한테 성도이 되면 교회는 부흥이 되게 돼 있어요. 그렇게 목적을 두고 가야 됩니다. 그리고 교회 짓고 늘리는 데만 목적이 두면 안 돼요. 그러면 그건 욕심입니다. 능력만 받으라는 건 욕심입니다. 능력은 예수 믿고 성령 거듭나 하나님께 원하는 수준이 되면 당연하게 나타나는 능력입니다. 근데 불구하고 은사나 능력 받는 것은 온 마음을 투자 이리저리 능력 있다는 사람을 투자. 어떤 사람은 이십 년간 돌아다니는 사람도 있어요. 거기에 자신이 없어지고 성령으로 채워지면 능력이 나타나게 되어 있는데 자신 안에 하나님이 채워지는 일에는 관심이 없고 그저 능력 있는 사람에게 능력 불 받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사명이 있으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다는 믿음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사명이 있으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성령 은사 능력 주셔요. 그러니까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마음과 심령 온몸을 준비하는 일에 전념해야 됩니다. 자신의 성전이 되도록 관리에 집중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한테 주인 되도록 자신이 없어지고 온몸이 하나님의 성전의 견고하게 지어지면 능력은 나타나지 말라고 해도 나타나게 돼 있어요. 왜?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일하셔야 되기 때문에. 분명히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사용할 사람에게 능력을 주어 일하도록 하십니다. 그래서 믿음이 중요합니다. 믿는 믿음이. 자신을 준비한 일에 게으르고 능력 사이에 능력만 받으려고 하는 것이 욕심이라는 겁니다. 이거 가지고 하니까 개척교회 다 망해요. 못해요. 개척교회가 쉬운 줄 아세요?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장사도 저, 아, 힘이 드는데 식당이 개업해가지고 백 개 중에 두 개 정도 성공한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그 거기는 식당 와서 먹고 사 먹고 사 먹잖아요. 근데 교회는 그냥 와가지고 <laughs> 그냥 은혜 받고 헌금해가지고 그걸 유지, 유지하는 그게 더 힘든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라면 안 돼요. 착각하지 마세요. 욕심을 가지고 능력에 능력 받으러 하는 발상부터가 잘못된 거예요. 능력은 능력 있는 사람 때문에 자신에게 접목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 안 성전의 주인이 계시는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밖으로 나타나시는 거예요. 이제부터 능력 있는 사람을 통해 능력받는 발상을 접어야 됩니다. 물론 능력 있는 사람을 통해 자신 안에 하나님과 관계를 열어 자신 안에 능력이 나타나게 해야 됩니다. 어, 잘 모르기 때문에 인도를 받아야 돼, 어, 받아야 된다. 그러나 능력 있는 사람만 의지하는 건 욕심이지 진정한 자신 안에 하나님부터 발현하는 능력이 아니기 때문에 얼마 가지 않아 소진될 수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자신과 내 안에 계신 하나님과 관계를 열어서 자신이 없어 하나님의 주인이 돼야 돼요. 그러면 능력이 나타나게 돼 있어요. 능력 있는 사람을 통해 자신의 영을 깨워서 자신 안에 계신 하나님부터 능력이 계속적으로 나오도록 그렇게 관심을 가지고 자신과 하나님과 일대일 관계를 맺으시기를 바랍니다. 은사만 받으려는 것이 욕심이다. 은사는 자신의 성령에서 성령으로 불춘되는 능력인 겁니다. 저는 은사를 별로로 생각해요. 은사는 필요할 때 다 하나님께서 주시기 때문에. 은사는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해서 자신 안에 올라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 아까 제가 뭐라고 했어요? 교회가, 교회, 건물교회 예배당에 성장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그 안에 들어오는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성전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 사람 한 사람 성전되게 하려고 그러면 성령 은사가 필요해요. 근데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 성령, 성전되게 하려고 하니까, 예, 고칠 때마다 뭐 지식말, 지혜말서, 영분은사, 방언은사, 방언 통변, 예언은사, 은사를 주시는 거예요. 능력 행하면서. 그때 필요할 때, 한 영혼을 하늘나라 만드는데 필요할 때, 그때 은사가 나타나기 때문에 추구하자도 자기 하늘나라가 되면 다 나타나게 돼 있어요. 성령의 아직까지, 아홉 가지 은사는 예수 믿고 성령을 세례받으면 모두 자신에게 와 있습니다. 자신 안에 와 있는 은사를 성령으로 나타내어 사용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자신이 하나님의 성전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은사를 받는 것이 아니고 은사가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은사를 받는다는 용어부터 잘못된 거예요. 은사는 성령이 나타남입니다. 자신의 전인격이 성전된 마음밭에 필요할 때마다 성령께서 은사가 나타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사를 받으려고 하는 것에 우선하여 하나님과 관계를 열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은사만 받으려고 하지 말고 먼저 하나님과 관계 열리면 은사가 나타난다 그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과 관계를 여는 일에는 관심을 두지 않고 그저 은사 있다는 사람을 찾으면서 은사를 접목받으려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욕심으로 은사를 받으려고 하는 것이다. 은사가 있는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신에게 은사가 나타나시는 주체인 자신 안에 계신 주인으로 계신 성령 하나님이 나의 자신의 주인 돼가지고 자신을 통해서 나타나는데 집중하라는 겁니다. 자신이 성전되는데 그에나 그를 구하라. 그래야 모든 걸 더하시리라. 자기 하늘나라 되는데 집중하라는 거예요. 믿음은 은사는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들 모두에게 주어진 것이다. 내가 해야 할 일은 내 안에 하나님부터 은사가 흘러나오고 관계를 여는 것이다. 그러고 믿고 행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내가 하늘나라 되면 나타나게 돼 있어요. 자꾸 은사 추구하지 마세요. 뭐 은사 집회? 성령 충만해야 돼. 성령 세례받고. 그러면 다 은사 나타나요. 저 그래요. 우리 교회에서 월화 금토에 지금 하고 있는 집중 치유 집회에 참석하시면 다 은사 나타난다고. 자기가 하늘나라 되니까. 이것은 무조건 은사 받으려고 하는 건 잘못된 욕심으로 은사 받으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잘못되는 거예요. 여러분 은사가 나타나면 은사를 뒤받쳐주는 이름도 정립이 돼야 돼요. 왜 은사가 나타나는가? 이 은사를 가지고 뭘 것인가? 확실히 개념을 정립되고 해야죠. 그래서 은사를 나타내는 의식을 바꿔야 돼요. 은사는 자신이 하나님의 성전을 견고하게 지어주고 하는 관계 열리면 은사는 필요할 때마다 나타나는 것이라고 믿는 믿음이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고 자신 안에 주인이 계신 하나님의 직전을 하고 은사 있다는 사람만 찾아내는 것은 욕심으로 은사를 구하는 겁니다. 마치 제가 병원에 능력 전도할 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도 그래요. 막 의사들이 오면 막 죽을 똥 살 똥 몰라요. 어찌고 저찌고 어찌고 저찌고 의사가 병 고쳐주니까. 근데 목사는 저 뒷전이에요. 난 진짜 그때 섭섭해요. 진짜 고쳐주는 분에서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데 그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한테 집중해가지고 하나님 어떻게 할까 해가지고 자꾸 해야 되는데, 아니 그 병 고치던 의사만 집중하는 게 은사만 구하는 사람이라 그 말이에요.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이해가 될 대로. 그리고 은사가 나타나면 어떻게 사용했다는 확실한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일, 한 사람 한 사람 성전되게 하는 일. 은사는 자신이 하나님의 성전되니까 자신의 가정이 성전되고 천국되게 하는 일, 그게 먼저 사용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을 하늘나라 천국되게 하는 일에 사용하려고 은사를 주시는 거예요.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늘나라 천국되게 하려고 교회지라고 오는 게 아니라, 자꾸 어떤 사모님 같이 목사님 우리가 교회를 개척해가지고 교회까지 쳤는데 우리 딸을 하나 있는 딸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앙 보살펴주지 않아가지고 이렇게 만들어버리. 아이 무슨 누가 그, 그 딸을 그 한다고 그 딸이 잘 되나. 자기가 자기가 관리했어야지. 여기 잘못 알고 있단 말이에요. 딸은 자기가 관리를 해야 돼요. 그래야지 그런 정신적인 육체적인 문제가 생겨가지고 하나 있는 딸 그렇게 인생 망가뜨리지 않죠. 안타까워요. 하나님 해주지 않아요. 뭐 했다고. 자기가 챙겨야 돼요. 그러지 못하고 은사가 있다고 자랑하려는 생각과 자기를 드러내는 생각으로 은사를 나타내면 시작부터 잘못된 거예요. 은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해야 돼요. 자신을 성전 만드는 일과 가정 천국 만드는 일, 사람들을 살려가지고 하나님의 성전 만드는 일에 은사를 사용하기 은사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상처만 치유받으려는 것이 욕심입니다. 예수를 믿고 성령으로 세례받으면 내면의 상처가 치유된다는 믿음이 중요합니다. 성령께서 여러분 상처를 치유해요. 그래야 하늘나라 돼가지고 예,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으켜야 돼요. 그렇지 않고 내면의 상처로 인해 영적으로 정치로 육체로 문제가 생긴 다음에 내적 치유만 받으러 다니는 것은 욕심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상처를 치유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성령으로 세례받지 않고 내적이 상처가 치유돼요. 성령으로 세례받아 자신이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지고 하나님께서 주님께 주는 영적인 상태를 만들려고 하지 않고 무조건 상처만 치유를 하자는 것은 욕심이라는 겁니다. 믿음은 하나님께서 내 안에 주인으로 성전 속에 계신 마음의 상처를 치유가 된다. 믿음은 하나님께서 내 안에 주인으로 성전 삼고 계시면 마음의 상처는 치유가 된다. 여기에 목적을 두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 자신 안에 하나님과 관계는 뒷전을 하고 상처만 치우려고 하는 것은 욕심이라는 거. 세상 사람 똑같은 거예요. 욕심으로 상처가 완전히 치유되지 못합니다. 자신 하늘나라 됐을 때 치유돼요. 여러분 하늘나라가 되면 다 먼저 다 해결돼요. 그래서 집중 온몸 기도를 오래 하셔야 돼요. 오래 하셔야 됩니다. 잠깐 잠깐 에이 그 교회에서 예배 드리고 오 분 기도해가지고 여러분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마. 안 돼요. 난 이십오 년간 개별 사역했다니까요. 안 돼요. 믿습니까? 그게 쉽게 자신이 하늘나라 되지 못해요. 껍데기만 신자지. 온전히 온몸이 하늘나라. 복음은 내면의 복음이에요. 내면에서 하나님의 복을 받아들일 수 있어야 돼요. 은사도 내면에서 나오는 거예요. 자신이 하나님의 성전이 되고 하나님께 흘러나오던 상태가 되어야 상처가 온전하게 치유되는 겁니다. 상처는 잠재의 성령이 되어 있어요. 잠재의식은 성령의 역사가 자신 안에 일어나야 드러나게 돼요. 그러니까 성령의 역사의 인간들 쓰나야 심리적 방법으로는 상처 치유가 불가능합니다. 세상, 세상 방법 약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욕심으로 상처를 빨리 치유하려고 니들이 돌아다닌다면 더 시간만 많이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죽을 때까지 상처 치유받아 돌아다니다 끝나는 거예요. 한 자리에서 온전히 하늘나라대로 기도를 하시고 기도를 하셔야 돼요. 자신의 생명과 성령의 역사로 변화를 해야 되면, 그렇게 하려면 자신이 소속된 교회에서 예배 시간이나 기도 시간 자신 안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서 자신의 상처를 치유하려는 의지가 있어요. 온몸이 하늘나라 되려는 의지가 있어요. 그래야 기도해가지고. 우리 충만한 교회는 주일날도 상처가 치유해요. 제가 예배를 그렇게 인도하기 때문에 알아야 할 것은 내면의 상처는 단기간에 치유되는 것이고 영원한 천국에 입성할 때까지 해야 되는 것이 상처 치유입니다. 알고 계세요. 왜냐하면 육체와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상처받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세상 사람같이 고통이에요. 여러분 광야 같은 세상이에요. 눈 감으면 코베 가는 게 세상이에요. 거기서 살아남아야 돼요. 그러려면 내가 없어지고 하나님의 주인 되어야 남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살아남기 위해서 광야 훈련을 시키는 것이고요. 약한 자를 강하게 하시는 거예요. 믿습니까? 어, 그래서 가, 살아남기 위해서 상처 치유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럼 자기 없어지면 하나님이 치유해 주셔서 강한 자 되게 해요. 그러면 강한 자 누구요? 하나님이 주인 된 사람이지. 예배 시간에 기도 시간에 내면에서 성령이 나와서 상처를 배출하는 길을 숙달하는 것이 동의합니다. 그래서 저는 기도를 일일이 돌아다니면서 잘못되는 분들이 달라달라달라 나 이거 안, 안 돼요. 이거 뱃속에서 롤롤롤롤롤 롤롤롤롤 그렇지 않고 주여 주여 아랫배에서 끌어올리는 기도를 해요. 그래야 성, 불이 내 안에서 나오지요. 그 잠깐 설명할까요? 왜 주여를 하라고 그러냐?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 지금 깊은 곳에 와서 주인으로 계세요. 근데 안 찾으면 그냥 주무셔버려요. 하나님은 찾아야 역사합니다. 처음에는 찾아오셨지만 나중에는 찾아야 역사예요. 안 찾으니까 그냥 내 안에 계셔서 주무셔버려요. 주무셔. 주무시면 얼마나 갈급한지 아세요? 여기 돌아다니고. 그게 갈급한 거야. 하나님이 주인 내지 못했다니까. 그 돌아다니는 게 좋은 거예요. 갈급한 걸 알았으니까. 그러다가 이제 어느 정도 돼가지고 숨을 들이쉬고 되면 주여 주여 근데 그러니까 갑자기 주님이 깊은 잠에 빠졌다가 들으니까 비몽사몽에 들으니까 나를 부르네. 그러니까 주님이 주여 그럴 때 오냐 주여 오냐 주여 오냐 주여 왜 부르냐 자꾸 할 때 주님은 권능이고 오타원의 초단은 불이기 때문에 올라오면서 이제 막힌 것이 뚫어진 게 영이 뚫리는 거예요. 그래서 갈릴리 호수에 가다가 풍랑이 날아가 난리가 났는데 예수님 깨우니까 바람아 바람아 잔잔하라 그러니 잠잠해지잖아요. 똑같은 이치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주인 되면 여러분 다 되는 거예요. 기도가, 기도가 내면에서 나오는 기도를 하세요. 상태로 어느 정도 한정된 기간에 완전히 치유되지 않습니다. 자기가 온전히 하늘나라 될 때까지. 깨달으면 깨달을 때까지만 깨달을 만큼만 돼요. 지금 생명말씀과 성령 역사가 자리가 일어나가지고 전인격이 성령의 집에 장악되는 만큼 치유가 돼요. 성령으로 깨달아요. 성령으로. 자기 알라고 하지 말고 자꾸 그러니까 알라고 돌아다니지 말고 성령으로 깨달으라고. 급한 마음을 먹고 상처 좀 받아야 한다면 욕심이기 때문에 성령 역사가 강하게 일어나지 않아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자기가 살아있어가지고. 그걸 깨달아야 돼. 왜 상처가 안 치유되냐. 난 이십 년간 왜 돌아다니는데 해결이 안 되느냐. 자기가 살아가지고 그 문제만 해결을 하려 그래야 하늘나라 되는 게 집중을 하고, 물론 상처가 있으면 생활하기가 힘이 들어 치유받고 하는 건 당연한 겁니다. 제가 말하는 것은 자신의 전인격이 성령이 지배받는 하나님 나라 성전되는 일에 치중하지 않고 상처 치유만 받으려는 욕심이라는 말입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성전을 견고하게 지어지는 영적 활동을 하면서 상처를 치유받으려고, 그렇게만 상처 치유되지 말라고도 다 치유돼요. 하나님은 상처를 통하여 하나님께 원하시는 영적인 사람 변하기를 소원하십니다. 하나님 현실 문제 가지고 그런 영적인 사람 만들어요. 이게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하나님. 그러면 상처 치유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 모든 성도들이 상처로 고생하기를 원하시지 않고 온전히 치유받아가지고 하나님 나라 예수님의 뜻을 받아서 순종해서 하늘나라 도, 이루는 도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오늘 또 저희 설교를 끝까지 들어보면 축복하셔서 특별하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공유하신 분들 축복하셔서 기도하실 만한 살아있는 믿음을 가지고 욕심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 성령으로 받은 믿음을 가지고 평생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기적을 날마다 체험하며 복을 거둬들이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